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잔테입니다. 네, 게시글로 말씀드렸던 모델 Y 정품 프로젝션 라이트가 도착을 해서 오늘 밤에 설치하려고 오랜만에 또 주차장에 야간 촬영을 하려고 신나게 내려왔습니다. 방금 전에 세차도 마치고 왔고요. 내일 출근은 뭐 내일의 저를 <laughs> 믿어보죠. 네, 이렇게 두 개를 샀고요. 구입해서 아시겠지만, 참 구입 못한 분들 꽤 많으시더라고요. 한번 같이 기다려 보시죠. 물량 또 가져오겠죠. 네, 기다림이 <laughs> 테슬라의 기본적인 덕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 유저들의. 돌아와서 요거는 두 세트인데 한 세트가 두 개씩 들어있습니다. 좌우 한 세트, 좌우 한 세트. 그래서 이렇게 두 세트를 사야 차에 총 4개의 문짝에 설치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요 하나에 5만원, 요거 하나에 5만원. 그렇게 구입하시면 되고, 뭐 제품 짧게 제가 정보를 드리면, 사실 그 전에 알리에서 호환되는 제품들이 되게 많았는데 안전성 이슈라든가 뭐 좀 이슈들이 있었어요. 저는 또 아시죠? 순정파, 정통파. <laughs> 정통파라서 순정을 기다렸고, 사실 요 같은 제품이 중국에서 정발된 제품이 있었어요. 거기는 제가 제품을 봤더니 뭐 이렇게 프린팅된 명칭도 좀 다르게 나와 있긴 하지만 퍼들라이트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또 명칭이 좀 바뀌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는 국산 정품이 좋아요. 국산이라기보다 <laughs> 국내 정발. 네, 그리고 크게 이렇게 중요도를 모르고 있다가 그래도 뭐 국내 정발 됐다고 하니 한번 사보자 하다가 샀습니다. 네, 햇수로는 4년 차예요, 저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설치해 보려고 여러분들과 처음 이거를 열어보려고 아직 개봉도 안 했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제가 좀 투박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두 발씩 들어있다고 했었거든요. 이렇게 열어보면 생각보다 되게 작네요. 이렇게 작을 줄이야. 엄지손가락보다도 작은데요? 한 이만할 줄 알았는데 한번 꺼내볼까요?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뭐 여러 번 말씀드리고 여러분도 공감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완전 기기를 못 다루는 <laughs> 하드웨어를 잘 다루지 못하는, 사실 다루기 싫어하는 그런 사람이라서 이렇게 튜닝을 안 하는 것도 좀 있기도 하고요. 중간중간 말씀드렸지만 극한의 효율충 ESTJ라서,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나와요? 나왔습니다. 극한의 효율충이라 굳이 뭐 그거 필요하냐 그런 관점이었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네요. 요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두 발이 들어있고요. 설치하는 건 여기에 잭이 끼워진 형태예요. 잘 보이시죠? 그래서 jack by jack이라고 해서 원래 있던 잭을 빼고 여기다 잭을 끼우고 넣고 끝입니다. <laughs> 너무 쉬워서 설명이 길 것 같진 않은데, 지금 저는 조수석 먼저 설치하려고 자리를 좀 잡았고요. 요거 뭐, 아유, <laughs> 죄송해요. 제가 지금 밤이기도 하고 <laughs> 알이 오른쪽이죠? <laughs> 아유, 혼자 지금 정신없네요. 네, 오른쪽 설치하러 나가보시죠. 네, 나가볼까요? 일단 순정은 지금 뭐 요 정도 상태입니다. 요 정도 상태. 이따가 제가 비교는 앞뒤문으로 해드리겠지만 보시죠.
뭐 볼품 없죠? <laughs> 그냥 이런 불빛인데 여기에는 램프를 뺄 거고, 작업할 때 중요한 게 창문을 내리라고 하더라고요. 창문은 내려주겠습니다. 아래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잘 보이시나요? 여기? 별거 없죠? 그리고 여기에 홈이 보여요. 여기를 제가 지금 일자 드라이버를 하나 가져왔거든요. 이걸로 빼면 된다고. 샤. 아, 정말 쉽네요. 보이시나요? 잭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얘가 빛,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빛이 나서 잘 안 보이지만, 그 잭 같은 경우는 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누르면 빠진다고 들었는데 안 되네요. <laughs> 아, 빠졌습니다. 지금 얘가 순정이고요. 잭이 지금 빠진 상태고, 잭이 지금 잘 보이시나요? 네, 그렇고, 아이고, 이제 잘 보이네요. 네, 보이시죠? 얘가 정품이고 얘를 여기다 꼽는 겁니다. 맞네요. 꽂으면 글자 불이 들어오고 있죠. 방향 바닥에 글자를 보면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안에다가 넣고, 아, 됐습니다. 됐다. 삐딱하죠? 삐딱한데 다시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거 쉽게 봤더니 아, 됐습니다. 결과물 같이 보실까요? 상당히 괜찮네요. 자, 지금 순정이 여기 빠져 있고요. 순정과 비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트 꺼볼까요? 네, 지금 순정 작업 안 한 2열이고 작업한 버전. 보던 대로 선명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게 지금 정말 바닥에 프린트된 것처럼 보여요. 닫으면 이런 식으로. 감성마력 폭발하는데요. 네, 이런 작업으로 쭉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조수석 두 쪽을 다 했고요. 운전석 1열 왔는데 잭 모양 좀 보여드리려고 다시 좀 켜봤습니다. 잭 모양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뺀 그 상태고, 요거를 요 형태로 끼우면 됩니다. 요 위쪽에다가 이렇게, 그래서 요 위쪽에다 이렇게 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들어왔죠? 그 글자 모양 바닥에서 확인하시고, 넣을 때는 이 머리통부터 넣는 게 편하겠죠? 머리통도 넣고 뒤쪽을 넣고 여기서 꾹 끝났습니다. 그러면 바닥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죠. 한번 보실까요? 제가 지금 후레쉬를 켰는데 꺼보면 이런 형태, 이렇게 보여지죠. 선명도가 역시나 상당하고요. 다시 한번 순정하고 비교를 해보면 지금 2열 작업 안 했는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보이시죠? 어디가 <laughs> 불이 들어오는지도 모르겠죠. 조기가 원래 불이 들어오는 순정이고, 이제 교체한 곳은 저렇게 글자 레터링이 예쁘게 보여지죠. 마지막 하나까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쪽 모두 설치를 마쳤고요. 상당히 만족합니다. 상당히 만족스럽고 너무나 설치가 쉬운 감성 마력을 업할 수 있는 튜닝이다. 이건 튜닝이랄 것까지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좀 짧긴 했지만 비용이 좀 들긴 합니다. 10만원 들었거든요. 한 세트 5만원씩. 그래도 이 테슬라에서 많이 부족한 이 고급감을 높여주는 부분에서는 상당한 효과가 있다. 10만원에 이 정도면 투자할 만하다. 강력 추천드리고, 보여드린 것처럼 설치는 너무 쉽습니다. 무조건 물량이 들어오면 많이 구입하셔서 설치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마치고요. 여러분들 이번 주에도 힘내는 한 주 보내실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잔테였습니다.